자, 어떻게 조합을 완성시킬지 일단 뭐 고민을 좀 길게 하고 있긴 합니다. 반면에 APEX PEOPLE 일단 조합을 먼저 완성시켰습니다. 제우스가 킬조이를 선택을 하면서 역시 말씀해 주신 대로 박종 선수는 브리치를 선택을 했어요.
요원을 고르십시오.
일단 뭐 큰 변화는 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기존에 뭐 퍼플 선수와 박종 선수가 일단 교체가 되긴 했지만 팀의 색깔은 뭐 그대로 좀 가져갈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냥 맞습니다. 네.
좀 다 같이 좀 상향이 되고 있는 모습이다 보니까
확실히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제 생각에서는 뭐 어센트 맵에선 사이퍼보다는 킬조이가 좀 더 활용도가 높지 않을까.
킬조이가 지키고 있다 보니까요.
B사이트도 영리하게 세팅해놨어요. 포탑은 메인 드론을 찍히고 여기 길 못 지나게끔.
네. 자, 그래서 B main 향해서 3명의 인원이 일단 들어오고 있습니다.
들어오는 순간
월 샷으로 끊어내긴 했는데요.
이거 체력이 안 돼요. 많이 긁혔습니다.
네, 제우스가 하지만 뒤쪽에
나노스웜에.
한 명 남았습니다.
와우.
와, 3명 끊어냅니다.
나노스웜 위치가 저게 뻔하면서도 당하기 쉬워요. 저 위치가.
자, 비후방 쪽에 대기하고 있었고 그리고 시작 지점은 역시 정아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진짜 까다롭게 해주고 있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심리전을 아예 거는 거예요. 정면으로 안 온다.
네, 사운드가 자, 뒤잡고 하나 끝냈고요.
여기는
자, 추가 킬까지 될까요?
피망사 되기 좀 역부족이죠.
예, 빠질 수는 없었습니다.
네, 오른쪽 들어오는 건 내가 그냥 샷으로 막겠다.
그리고 후방 쪽에 제우스가 이번에도 대기 중입니다.
근데 윅스 2kill? 아?
어?
사냥꾼의 분노로 2kill? 진짜 헌팅을 했어요.
예, 진짜 사냥의 성공.
한 명 남았습니다.
그리고 스파이크 다운까지 제우스.
그리고 택배 완료. 이보다 완벽한 사냥꾼의 분노는 없었다. 아니, 너무 좋네요 진짜.
아, 사운드가 그 와중에 하나 데려가네요. <laughs>
사냥꾼의 분노로 각을 지우는데 셀릭이.
네, 그래도 꽤 긁었어요.
어우, 드론, 이거 꽤 많이 맞췄어요.
예, 데미지 꽤 많이 누적시켰습니다.
어? 보이니?
자, 그리고 탑스 정리하고 바로 내려왔습니다.
피망사까지.
설치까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자, 불안하죠.
네,
많이 맞추긴 했지만 충분히 역전이 가능하다.
그런데 고마 쪽에서 킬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고 연결부 쪽에서 나오면 양각 잡힐 수 있습니다. 서플라이가 두 명째 보여요?
한 명 남았습니다.
바로 파츠가 마무리. 자,
사고 날 것 같죠 이거?
아, 위치가 너무 좋은데요.
킬이 안 나오더라도요. 빈사 상태가 될 정도로 맞을 가요!
자, 킹갓 오딘.
찍혔어요. 오, 그래도 야.
네, 자, 갈기 전에 일단 진출은 됐는데요.
자, 그래도 균열 다 맞췄어요.
자, 이거 설마요. 일단 사운드 체크는 됐습니다. 자, 3명이나 있는데요. 이 와중에 끊어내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죠. 이거 못 찍어냈으면 대형 사고 날 뻔했는데 신경 초초까지.
들어갔어요. 자, 위치 지켰고 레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좋아요.
예, 난전인데 그 와중에 정하이가 2명 데려가면서 마무리가 됐네요.
박종도
와, 이걸 정하이가 개인 기량으로 뚫어냅니다.
찍혔죠 하나.
자, 체크만 해놓고 일단 들어왔습니다. 오, 근데 위치가 꽤, 화살의 위치가 꽤 잘 들어간 것으로 보였었는데,
근데 이게 정하이 선수가 상승기를 통해서 상대방의 어그로를 뺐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죠 이게.
그렇죠.
그래서 안전하게
이미 들어와서 자리 잡고 있는 쪽은 APEX PEOPLE이죠.
네, retake를 안전하게 하자라는 생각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파이크 설치까지 이어지고 있고 retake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지요.
키포인트는 결국에는 메인이에요. B main을 어떻게 미느냐. 그쵸?
정하이가 이 틈을 그대로 노렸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제우스가 소리 내서 어그로 끌 테니까 들어갈 준비해라. 나올 준비해라. 자, 이러면요.
아, 팀워크 좋아요.
B main에 없는 줄 알 거예요. 그쵸?
이런 식으로 2대1. 일단 네지가 후반까지 들어오긴 했지만 2대2를 상대해야 됩니다. 게다가 스파이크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거 굳이 들어갈 필요 없어요. 시간만 끌면 되죠.
네, 그냥 나와서 죽이면 되죠.
어그로. 아, 이거 너무 잘하는데요?
사운드가 마무리 지으면서 10대 3으로 달아납니다.
그러면은 봉쇄.
네, 충분히 전략적으로 활용을 해낼 수가 있죠.
이러면은 3초 때 같이 한번 우르르 가겠다. 언더라인드라고 석가래 오른쪽 끝자락만 확인하면 되거든요.
네.
안 걸렸죠?
자, 들어가는 와중에 석가래 쪽에서 레비가 잘 지켜냈습니다.
늦었어요. 이게 봉쇄 이후에 진입하는 속도가 좀 너무 늦었죠. 이거는.
네.
다 써야 돼요. 아낄 필요가 없어요. 이거 마지막이라 생각해야 됩니다.
네, 스파이크 다운 이후에 신경절도까지 투입이 되면서 한 번 더 버텨내는데 성공을 합니다. GOMA. 메인 쪽으로 치고 들어가는 와중에 셀릭이 잘 막았습니다.
기분 좋게 있긴 했지만 총기를 내줬다는 게 좀
좀 여유가 없긴 하죠. 그래서 스모크 샷 한번 긁어봤습니다. 어?
어? 안녕? 약간 이런 느낌.
같은 팀인 줄 알았어.
네, 깜짝 놀랐죠 지금. 칼의 개수가 좀 궁금하긴 한데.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그렇죠? 보여주시겠죠? 자, 일단은 들어갑니다.
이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헤븐의 연막만 깔리면 되거든요. 늦어요. 3초 대가 아닌데 이미 깔려야 되거든요 연막이.
네, 이제 가야죠. 자, 지금. 자, 오퍼로 킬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바츠. 자, 석가래 쪽 일단 물러설 수밖에 없었고 정하이의 칼폭.
화면 고정. 자, 이거 참아야 돼요.
네, 지금 오우!
참아. 어우.
자, 일단 오퍼 다운.
가겠는데요.
그리고 사냥꾼의 분노까지 위스가 정리합니다.
와, 윅스! 그리고 한 명 더 맞은 걸로 보이고 있고요.
네.
지진강타까지 완성된 에이펙스 피플이어서 이거 이대로 매치 포인트 끝내겠는데요 게임을.
자, 셀렉 일단 올라오긴 했습니다. 수비 시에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선수인데, 자, 잘렸고요. 서플라이 체력 많이 빠져있는 상태.
자, 이러면은요 아래 한 명 없다고 생각할 때 와, 제우스 또 있어요.
한 대. 자, one tap으로 끝냅니다.
남은 인원 3명. 그리고 돌아주고 있죠 사운드.
네. 자, 3대1.
꼼꼼하게.
자, 뒤 잡히면 위치도 찍혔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전략왕으로 첫 번째 세트 승리를 챙겨오는 APEX PEOPLE입니다. 정하이 선수가 역시 좀 눈에 띄네요.
네, 뭐 많은 것들을 해주고 있고 과감한 플레이들도 빛이 나고, 사실 정하이 선수가 이런 플레이가 가능한 거는 뭐 윅스와 박주영 선수가 그만큼 백업 라인을 잘해주고 있고, 수비 때는 제우스와 이 사운드 선수의 콤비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앞쪽은 네, 바로 라인을 박았습니다.
보통 고마팀 같은 경우는 저런 식의 픽을 하냐면은 세이지를 기용을 하면은 레이즈까지 쓰지 않고 one entry에 감시자를 넣어서 좀 더 안정적인 수비를 하기 마련인데 이번에는 밸런스가 조금 어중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요?
확실히 공격이면 공격, 뭐 수비면 수비 이쪽에 힘을 실어주거나 아니면 디폴트 값으로 가는 게 나아 보이는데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 지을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APEX PEOPLE의 성공으로 시작을 합니다. 고스트 두 개를 먼저 구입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스크린 엘보 라인을 보이는 순간 페인트탄 던지겠다. 자, 봤죠?
네, 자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기다리고 있어요. 페인트탄.
네, 체크도 되고요. 오우, 제우스!
이거 한 방은 좀 큰데요?
그렇죠. 자, 꽤 난전입니다. 윅스가 레비까지 일단 데려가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4대3입니다.
이거 좀 크네요. 예. 타이밍은 잘 맞췄는데 이게 one tap이 날 거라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
자, one tap으로 뚫어내면서 설치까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네츠가 시간이 오래 끌리면 안 돼요. 빨리 잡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예, 일단 들어오긴 했습니다. 서플라이가 정확히 끊어냈었고, 하지만 사이트 내 쪽에 있는 인원까지는 체크가 안 됐습니다.
총알이 없어서.
예. 자, top에 2명.
펜트탄이 없거든요, 이거. 견제가 안 돼요. 어?
어?
옆에도 엘보도.
예, 윅스가 프렌즈로 무난하게.
와, 윅스! 교환을 해도 되고 안 되더라도 궁구슬 스노우볼 굴리기 위해서 모이는 거거든요. 연막 쳐주면요.
자, 롱쪽에 서플라이. 오, 그런데 이거 서플라이도 위험했어요.
이거 봐요. 에, 이거 봐요. 이거 봐요. 그러니까 제가 말했던 연막 저게 단점이 뭐냐면은 궁구슬을 먹을 때 스모크 샷을 놓겠다. 근데 나만 쏠 수 있는 게 아니고 상대도 쏴요. 이러면요. 백 사이트만 확인하면은
네, 일직선이니까요. 자, 그래서 일단은 물러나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이거 조금 빨랐는데요.
자, 윅스가 빠르게 이 틈을 타서 일단 들어갑니다. 베이스라인 쪽 정리 끝납니다.
와, 윅스 진짜 영리해요. 이게 많이 써본 거예요. 이게 봉쇄를 쓰면요. 딱 저 베이스 라인에 딱 빠졌거든요. 그걸 일부러 잡으러 간 거예요, 윅스가.
네. 자, 일단 네즈 선수가 킬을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이미 설치 이후에 자리까지 완벽하게 잡고 있는 APEX PEOPLE. 자, retake 하기에는 꽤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프라임 밴달이 빛이 나죠. 빛이 날 정도로 경기력이 압도적입니다, 지금.
자, 일단 그래서
일부러 저지 사운드 들리는데
일단 시작 지점 통해서 들어오고 있긴 한데 네즈가 그 와중에 잘렸어요. 바로 코앞입니다. 아, 하지만 별다른 이변 없이 모두 잡아내는데 성공을 합니다.
아
4연승 이어갑니다. 네,
참을성 누가 맞냐 싸움인데
일단 빠집니다. 그래서
이게 B로 몰아놓고 있는 거거든요. 고마팀이 B로.
예, 파츠의 칼날 퍼프우야 2명 끊어냅니다.
오우! 커츠 순식간에. 근데 제우스도 둘?
네, 2대3.
이러면 아직 몰라요. 왜냐면 한 명은 확실히 저지예요 지금.
자, 숫자는 고마가 한 명 더 많습니다. 여기서 아, 제우스에게 당하네요.
둘둘.
알죠, 위치를 한 명을.
예.
미드에서 온다는 거 알고 있고 플라이가 여기 조용히 암살에 성공한다면은 근데 백 사이트에서
뒤를 잡아낸다. 마지막 기다리고 있었던 제우스 4명 끊어냅니다.
1대1.
손가락 쪽에 레비.
나하 박종
박종 당해주질 않네요. 6연승 이어갑니다. APEX PEOPLE. 먼 거리에서 셀릭 대치하고 있는 적이 있습니다만 네, 바로 앞에 박종이 마무리 짓습니다.
지나갑니다. 근데 이거 서플라이는 예상 못할 거거든요.
하나 더 있어요.
머리 맞죠? 어? 이러면 위치 알았어요 이제.
살짝 보이는데요.
스파이크 설치.
제우스 잡아내면서 일단 위치는 들켰습니다만 추가 킬 만들어내면서 3대1까지 박종 혼자 남아있습니다.
많이 힘들어 보이죠 이거는?
네, 자 석거레이도 있다 보니까요. 자, 신경 써야 될 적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들었습니다.
과감하게 나왔는데요 파츠?
네, 우클릭!
너무 과감한데? 와우! 야 이걸 이렇게 호기롭게 강심장이에요.
예, 하나 더! 여기까지네요.
너무 강심장이었어요. 심장이 멎은 것 같아요. 이거는 너무 너무 빨리 뛰어나와가지고
자, 일단 뚫어낸 이후에 설치까지는 됩니다. B 사이트 쪽에 설치가 됐어요.
오히려 B 쪽으로
네, 나오면 당합니다. 윅스가 기다리고 있었죠.
부활은 돼요. 다행히도 베이스에서 죽은 거기 때문에 부활은 됩니다. 다시 3대3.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근데 문제는 방금 전에 킬 동안 들어가면서 데미 장식이 완성이 됐다는 거거든요.
들어오면 또 데미 장식에 당할 수도 있습니다. 자, 미리 꺼내놓고 있는데요.
이거 안 쓰더라도요. 그냥 시간만 끌어도 돼요.
그렇죠.
이게 쏘기 전까지는요 무서워서 못 들어가요.
압박만 해줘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나오면 쐈습니다. 그 전에 끝냅니다.
잡았어요.
오, 레비를 잡아냈고 석거래에서 사운드가 3명 처치하면서 자, 끊겼습니다.
사운드가 이러면은 정하이가 봤죠?
정확히 살짝 보였어요. 네, 역으로 당했습니다.
너무 잔인해서 화면이 잠깐 돌아갔는데 레비 선수가 깜짝 놀라서 일단은 정하이 선수 잡아놨고
네, 영화인 줄 알았어요. 자, 보이자마자 마무리가 됐었고 아래쪽에 박종이 대기 중.
숫자 맞힌 거 자체가 일단 의미가 커요 이거.
네, 제우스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손을 왜 드냐! 아 제우스가 3kill!
자, 스파이크 다운 이후에 추가 킬까지 만들어내고 있는 제우스. 그리고 석가래 쪽에 사람이 있지만 레비의 체력 15밖에 없었습니다. 제우스가 4명 끊어냅니다. 2라운드 이후에 총기 구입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B main 쪽 레비
아니 뭐 손바닥 위에 있나요? 트리플이에요 지금 B가. 근데 이건 모르.
또 별고 있나요? 자, 지금 시야 없을 때 과감하게 치고 들어가서 3명째.
어? 우와!
와우.
더 흥분하면 안 되죠 여기서.
3대2 교환.
예.
네, 라고 평가를 해줄 수 있겠습니다.
그쵸. 마른 오징어도 짜면은 물이 나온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딱 이런 꼴이에요 지금.
거의
<laughs> 아!
수분이 없는 수준! 제우스 일단 뚫어냅니다. 정하이 레비아 교환입니다.
산게 아니에요. 예, 드론 입구와 순풍 쓰는 위치에 딱 떨어지게 나노스웜을 잘 깔았었고 살긴 살았지만 파츠가 정말 낮은 체력이에요.
네, 그렇죠. 스파이크 다운. 그리고 뒤쪽에 추가 인원이 있긴 있습니다.
오 그래도 셀릭.
자, 팟지가 하지만 정하이에게 막혔습니다. 그래도 이겨내긴 했어요.
다행이네요. 쪽까지 올라가 보죠. 네, 데미지 장식까지 킨 다음에 올라왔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메인을 같이 안 밀면요, 이게 이 작업이 좀 의미가 많이 퇴색돼요.
네, 예측이 되잖아요.
결국에는 예, 결국에는 확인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자, 이런 식으로 받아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러면 안에 갇힌 게요, 오히려 공격 입장이 돼요. 고마가 갇히게 돼요.
그렇죠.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 계속 추가 킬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메인 확인 안 했어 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러면
네. 와, 이 와중에 파츠까지 데려가는 윅스! 바로 교환이 되면서 결국 매치 포인트가 만들어집니다. APEX PEOPLE 좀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때도 한 7점을 먼저 획득을 해놓긴 했었지만 자, 지금도 뭐 비슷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단 한 점 내주면 그대로 끝납니다. 하지만 윅스가 전진해서 먼저 끊어냅니다.
살 수 있나요?
네, 중앙 쪽에 먼저 자리 잡고 있었던 윅스가 3명째!
어? 아니
대박!
이게
게임을 끝내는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2명 남아있는 GOMA. 또 짧아요.
평소에 듣자마자 어? 뭐지? 스펙터네? 여기는 오퍼예요.
네, 오퍼의 팬텀. 자, 꽤 먼 거리에서 대기하고 있는 2명의 선수들. 와, 오자마자 끝납니다.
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에이펙스 피플이 세트스코어 2대 0으로 3승을 기록하게 되면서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일단 경기 기록 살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뭐 제우스 선수가 전략적인 측면도 굉장히 좋았지만 킬도 굉장히 많이 했네요.
22kill이면은 들어오는 사이트들을 혼자서 다 막아냈다. 사실 피스톨 라운드 때도 3kill 했었고 buy 라운드, force buy 라운드 때도 스펙터로 3kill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두 라운드로만 해도 6kill 쓸어 담았다는 건 이미 감시자 역할에서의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줬다.